야, 근데 4차 하신 분들 되게 많다. 아마 100등 정도가 40만일 거야. 아, 성장도 11등까지 전부 다 4차 하셨네. 야, 중간중간도 많이 보이고. 모래시계 각성이나 때릴까? Let's go. 오늘은 1트에 붙여보자. 어때? 근데 1트 어때요? 되게 재밌을 것 같지? 1트 괜찮지 않아? 왜 이렇게 비싸지? 1트 어때? 1트 지금이다. 그렇지. 내가 그랬지? 1트 끝낸다고? 아, 게임 재밌네. 게임 재밌어. 좋아 좋아. 왜 노잼이야 왜? 7트에서 2개 붙인 거야. 그럼 확률대로 갔잖아. 맨날 항상 나는 억까를 당해야 되는 건가? 제작 왜? 아, 이게 전문이 있을까? 아, 전문이 있어? 오, 개꿀? 감사합니다. 허허. 아, 게임 쉽네. 세 곡만 붙이면 되나? 뭐 방어이나 제감? 9개 있네. 9개. 9개면 끝났지. 붙였지. 아, 까비. 아, 그렇지. 9개면 끝난다 그랬죠? 아, 오락 쉽다. 응? 오늘 방송 왜 이렇게 재미가 그게 무슨 소리예요? 상급 도약 증표로 장비나 만드는 게 맞는 거야? 다른 것도 만들 게 있나? 야, 여기 이제 뭐 봤지? 야, 목걸이 뭐냐 이거? 왜 영광을 끼고 있지? 사냥? 시전속도? 야, 명중도 또 6 올라갔어. 세공 금방 떠요. 보여줄게 형들. 30개? 아, 한 21개 남았을 때 딱 뜰 것 같아. 21개. 야, 23개? 더 많이 아꼈네. 야, 오늘 명중만 11 올렸다. 11. 야, 50%가 다 터졌어? 야, 그러면 흐름상 붙을 때가 됐네. 빡치니까 저거 심심한데 한번 깡깡 하나 한번 해볼까? 붙을 때 되지 않았나? 50%인데 두 개 터졌는데 이미 지금. 흐름상 붙었지.
아, 4 떴네. 까비. 그래도 돌려깎기 성공했다잉. 방어구는 5에서 깡으로 하면 엔간하면 붙어. 나도 알지 형들. 우리 1.5 티어 파템 전부 다 6강 만들려고 그 얼마나 똥꼬쇼들을 해댔어. 하나 만드는데 막 몇십만원씩 할 때. 근데 이거 하나쯤 질러볼까? 자, 이렇게 돌려깎기가 성공하고 있고. 야, 근데 오늘 알게 모르게 스펙업 많이 했다잉? 이거랑 살짝 만져볼까? 야, 200개면 할만. 오케이, 한 칸 26%. 딸까? 아, 날먹이 안 되네. 아, 단 한 걸음이었는데. 야, 자동 강화 안 나오냐 이거? 야, 어떻게 네 칸도 못 가냐 이 띨띨한 게임아. 제발 간다. 어? 야, 성공하는 소리 아니었나? 방금? 왔어! 야, 됐어 이제. 이러면 멘징. 이러면 멘징이 아니라 게이득. 이렇게 하는 거는 게임 쉽네. 게임 요 정도면 됐지. 탁, 탁. 엄마 보고 싶다. 아, 조졌어요. 아, 안 조졌어요? 그렇지. 조용히 해. 오케이. 지금인가? 아, 어! 아, 제발.
제발. 아! 셋, 넷, 다섯. 26% 세 번째. 그럼 몇 퍼야? 78%. Let's go. 아, 요번에 붙을라나 보다? 아! <laughs> 아, 방금 옷, 그냥 왔어. 요건 붙었다. 이제 야, 오트째인데. 그러지 맙시다. 예? 아, 벌써 다 써간다. 총알이 부족해서 그런가? 아, 몰랑. 이 정도면 뜨겠지. 아, 5 한 번만 떠줘라. 그럼 6 붙을 것 같은데. 어때? 안되겠다. 오늘 6 띄울 때까지 한다. 어차피 이거 갖고 못 띄우니까 더 사와. 1000발 간다. 1000발. 또 가보자. 가보자고. 1200발. 12시도 가자. 이 정도 개수면 되지 않겠어? 6색은 못해. 손 아파. 이제 힘내볼까? 길이 한번 해. 이제 떴다. 아유, 드디어 뛰었네. 아이, 됐다. 아이, 됐네. 자, 이제 여기. 그렇지. 자, 연타 어떻게 안 될까? 어떻게 연타 어떻게 안 돼? 제발. 아, 괜찮아. 잠깐 쉬어. 어? 손가락도 아파. 길이 한번 하고.
26%. 느낌 좋아. 오! 그렇지! 끝났다! 끝났는데? 그럼 이제 색깔만 맞추면 되네? 뭐가 문제야 도대체 형들.
왜 쉽게 성공하는데?
형이 오니까 잘 된 것 같다 형. 여기 보라색 뜨면서 한 3개 붙었으면 좋겠는데. 2개? 됐다. 됐다. 뭐 이중 연결까지 여기 좋고. 하나 더 띄워야 되나? 하나 더 띄워야 되네? 가 아니네. 다 됐네 이제. 됐다. 그치? 666 이러면 됐네. 39만 됐다. 뭐 깨진 거 없냐? 오, 야 이거 39만 깼네. 전설인가 이거? 도전이야? 근데 이거 안 나오잖아. 이게 나오나? 오! 아, 왜 나와? 나는 횟수만 채우면 되는데? 이럴까지는 전탈했지. 아, 별로네. 맛있지도 않은데. 야, 근데 이거 조금 긁어서 몇 번 더 눌러볼까? 형들? 오이, 잘 붙었고. 보라색 2개 이상. 됐다. 아, 근데 뜰 거면 그냥 저 깔끔하게, 어? 준졸업이라 봐야 되겠다. 연금은 이제.